오늘의 영어 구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문을 주어지고 뭐라고 나왔어요? 영어 문장을 뭐하라? 분석하라고 나왔죠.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일일구 새영어 교재에 나와 있는 요 틀 갖고 분석을 이렇게 해나가면 돼요. 좀 이따 해나갈 거예요. 그러기에 앞서서 있죠. 변형 구조를 제가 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무슨 얘기냐면, 자, 지우고, 자, 여러분들 문장 속에서 there로 출발하는 구조 많이 봤죠? 그죠? 요 구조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정상적인 영어 구조가 아니야. 변형이 일어났어요. 변형. 됐어요? 자, 그럼 제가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걸 이해하시고 요 지문 갖고서 있죠. 확실하게 어떤 변형이 일어나는가 요 문장 구조 분석 차원에서 한번 요걸 쳐다보자고요. 자, 정상적인 영어 순서는 자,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이와 같이 가요. 자, 근데 이 주어 부분에는 누가 오죠? 여러분들 명사류가 와. 그죠? 명사류에는 뭐뭐 있을까? 자, 사전 단어도 있고 구도 있고 뭐도 있어. 절도 있어요. 자, 구에는 세 개가 있죠. 자, to부정사구가 있어. 그 다음에 동명사구가 있어. 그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있어. 자, 절에는 다섯 개의 절이 있어요. 자, that절이 있어요. That절. 자, whether절이 있어. 의문사절이 있어. What절이 있어. 복합 관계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주어 자리에 요런 애들이 이 요런 애들이 주어 자리에 와. 근데 근데 사전 단어를 빼놓고 이 구와절이 왔을 때 주어가 엄청나게 길어, 안 길어? 길죠. 그런 영어 구조가 이렇게 돼. 오, 엄청나게 길고 동사 뒤가 이렇게 짧아. 그럼 이게 문장이 불안해, 안 불안해? 불안해요. 그래서 문장에 문장이 불안하니까 문장의 안정성을 위해서 얘를 얘를 변화를 시켜요. 됐어요? 그때 변화를 시킬 때 제가 쳐놓은 거 보세요. 동그라미 쳐놓은 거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은 의문사절은 여기 왔어. 그럼 요걸 뒤로 빼. 빼고 it을 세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가주어 진주어용법 쓰는 거야.
됐어요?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여기 나와 있는 애 요거 요 다섯 가지는 뭐 세운다? it을 세우고 동사 뒤로 뺀다. 자, 형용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는 이제 지금 다룰 거예요. 형용사, 여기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왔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뒤로 빼. 똑같이 빼. 형용사 플러스 명사를 뒤로 빼는 거야. 여기 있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 뒤로 빼. 그리고 여기에 뭐 세운다? there를 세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문장에 there서부터 출발하면 변형 구조야. 주어서부터 와야 되는데 아니야. 동사 지나고 주어가 뒤에 와 있어요. 여기 주어가 뒤에 와 있다. 그럼 그 주어에는 누가 와 있다? 주어에는 누가 와 있다? 형용사로 플러스 명사가 와 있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그럼 형용사 플러스 명사 조금 설명할까? 명사를 형용사 플러스 명사 형성 규칙이 어떻게 해? 명사를 중심으로 사전의 형용사 앞에 배열해. 뭐 여러 개 올 수도 있어. 앞에 형용사 배열하고 뒤에 뭐 배열해? 형용사 구와 뭐 배열? 절을 배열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형용사 플러스 명사야. 됐어요? 안 됐? 됐죠? 여기까지 갔어요? 이 정도 배경 지식은 있어야 되고, 그럼 나 이거 문장의 안정성에 대해서 더 자세하고 더 확실하게 알고 싶다. 즉 정상적인 구조틀, 이 정상적인 구조틀과 연계시켜서 알고 싶다. 일구 여러분들 세영어 삼 권 보세요. 아주 자세하게 나왔어요. 이유까지 다 나왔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요 문장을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there서부터 출발하면 there서부터 출발하면 진짜 주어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뒤에 있다는 거, 그것만 초점 맞추시면 돼요. 그럼 가볼까요? 자, 지우고 복잡하니까. 자, 문장 구장 여기서부터 분석을 해볼게요. 요 틀 갖고 분석을 해볼게요. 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면 여러분들 구와절이 오면 그 구와절은 부사로 아니면 명사로 올 거야. 그럼 생김새 보고 다 알 수 있어. a서부터 출발하는 건 무조건 형용사, 저기 명사야. 주어야. 명사 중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 자, 형용사 왔죠? 싱글 형용사 왔죠? 명사 왔죠? 명사 왔죠? 끝났네. 왜 끝났어? 주어니까 바로 동사가 따라 붙으니까 끝났어. 이해갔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know라는 동사 뒤에, 자, 내가 이제 동사 지나왔어. 그럼 동사는 이 형식, 사 형식, 오 형식과 일 형식, 삼 형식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 동사 뒤에 구와절이 와 하나, 구와절이 오지. 도대체 어떤 구와절이 오는가 다 정해졌어. know라는 동사는 삼 형식 동사에 오는 게 정해졌어요. know 뒤에는, know는 당연히 삼형식 동사니까 뒤에 뭐 와야 돼? 삼형식 동사를 쓰이면 목적어 와야 돼. 그 목적어 딱 정해졌어요. 목적어 뭐 온다? that절형 아니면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온다. 됐어요?
자, that절 아니면 형용사 플러스 명사 둘 중에 하나밖에 못 와. 쳐다봤어. 쳐다보니까 어, that절이 아니야. 어, 선생님 혹시 여기 that 빠지지 않았냐? 안 돼. 왜? that 빠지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면 to부정사 왔네? 보어가 왔네? 보어인데 to부정사 여기 뭐가 빠졌네? 안 돼. 안 맞아. 이해가요? 아, 그러니까 얘는 뭐밖에 얘 아니야. 형용사 플러스 명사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벌써 anything 명사 지나왔죠? 그죠? 그럼 명사 뒤에는 뭐야? 명사 뒤에 명사 뒤에 뭐 온다? 자, 보세요. 명사 뒤에 올 수 있는 구화절들. 명사 뒤에 올 수 있는 구화절들은 뭐다? 형용사, 부사로의 형용사 싸움이야. 그죠? 뭐 빠졌네? 빠졌다는 얘기는 뭐다? 무조건 형용사야. 부사에는 절대로 빠질 수가 없어요. 왜? 주어 동사 왔네? 부사절 유도 접속사는 절대 못 빠져요. that 외에는 못 빠져. 근데 완벽하지 않아? 형용사죠. 여기 관계대명사 빠졌어. 관계대명사 못 빠졌어. that이 빠졌어요. 이해갔어요? 그럼 that 뒤에 여기 써볼까? that 뒤에는 뭐 와야 돼? 문장이 와야 돼. 여기 요 that 뒤에는 뭐 와야 돼? 여기 영어 순서가 와야 돼. 여기 영어 순서가 와야 돼. 근데 영어 순서가 오는데 뭐부터 오고 시작해? there서부터 오고 있어요. There. There서 보고 오고 있다는 얘기는 뒤에 진짜 주어가 뭐가 와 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주어가 누가 와 있다? 여기 큰 뭐가 와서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와 있는 거야. 어 근데 선생님 여기 to부정사 와 있나? 말이 안 되겠죠. 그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자, 보세요. To 요거 써놓고 가볼게요. In science 이렇게 써놓고 가볼게요. 그럼 말이 안 되겠지. 여기 명사가 빠졌네. 그 명사가 뭐겠어? 관계 여기 everything 선행사야. 여기 everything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럼 진짜 명사 to부정사 길어 안 길어? 길죠. 얘가 주어였던 놈이야. 원래 구조 이 구조였던 놈이 관계대명사 이게 이제 형용 이 영어 순서가 형용사절로 쓰이다 보니까 접속사 필요하고 얘가 빠져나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뒤에는 어떻게 해석이 어떻게 돼야 돼? 과학에서 주어 있네. 여기 everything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여기 주어는 누구나 없네? 없다는 얘기는 의미상 주어가 생략됐잖아요. 우리가 과학에서 알, 알아야 되는 모든 것. 알아야 될 모든 것. 이런 얘기. 알아야 될 모든 것이 주어 동사 있다. 과거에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다. 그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이 구조는 당연히 틀릴 일이 없고, 어, 요, 요 everything이 형용사 플러스 명사니까 여기 있던 놈이 그래서 형용사 플러스 명사 주어였는데 관계대명사 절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빠져나갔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의 인간 뇌는 알 수 있다, 알 수 있었다, 모든 것을 알 수 있었다, 모든 것 설명하고 있잖아. 그 모든 것은 바로 뭐다? 우리가 과학에서 알아야 될 모든 것.
그죠? 알아, 우리가 과학에서 알아야 될 모든 것, 그것을 내가 알 수 있었다는 얘기야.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그러니까 요 구조 나오면 뭐, 뭐 이상하네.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지금 솔직히 간단한 지문이잖아. 여러분들 막 세 줄, 네 줄 이런 데에서 이런 구조가 여기 떴다고 생각해 보세요. 난리가 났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다 보니까 여기는 관계대명사 that 빠졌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everything이 이 속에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everything은 no의 목적어가 절대로 아니에요. 뭐다? 형용사 플러스 명사니까 여기 있는 놈이네. 왜? There 때문에. There가 오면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오니까 everything은 여기 있던 놈이 이렇게 주어를 형성했던 놈이 이렇게 빠져나갔다는 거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구조를 알면, 그죠? 이 구조 플러스 변형 구조. 그죠? 변형 구조 알면 모든 영어 문장을 마음대로 분석할 수 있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